Z4 20i고요. 이게 외장 컬러가 Skyscraper Gray입니다. 진짜 보기 힘든 컬러인데 뭐 이제 20i고 M40i가 있고 뭐 20i만으로도 좀 충분하긴 한데 40i는 뭐 6기통 엔진이라서 더 출력이 세고요. 370마력이고 이건 이제 20i는 뭐 어쨌든 되게 컴팩트하게 가성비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뭐 M40i 대비 옵션이 조금 부족하긴 한데 시트는 이게 화이트 아이보리 시트고요. 40i는 뭐 이제 6기통이라 출력도 좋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지만 20i는 그냥 일반 크루즈만 들어가 있습니다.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 420i 컨보를 많이 타시는데 이 Z4 타시는 게 더 나은 게 겨울에도 이제 오픈을 해도 루프를 열어도 바람이 안 들어옵니다. 그래서 진짜 오픈카 원하시는 분들은 이 4인승 컨보 420i보다 이 Z4 20i 하시는 게 더 나아요. 출고도 좀 바로 되고 저희 차 같은 경우 굉장히 또 귀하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요 Skyscraper Gray의 화이트 시트는 굉장히 또 귀하니까요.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차도 작기도 하고 좀 주차하기도 편안하고 오픈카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soft top이지만 좀 방음도 잘 되는 것도 이 Z4 20i 모델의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